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엔비에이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애틀란타와 샌안토니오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틀은 인디애나를 잡고 다시 위로 올라갈 준비를 마쳤는데요. 벤치의 베테랑 가드 루 윌리엄스가 부상을 안고 있는 점을 제외하면 로스터의 모든 선수가 경기에 나설 수 있다는 점도 팀에게는 힘이죠. 트레 영은 부상 여파를 완전히 털어냈는데 지난 경기에서 삼십사 득점, 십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올스타 선발 가드의 자격을 보여줬고 콜린스와 허터, 보그다노비치가 에이스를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나는 클블전을 패했는데요. 올스타 리저브의 리저브로 선정된 디온테 머레이가 언제나처럼 기록지를 풍성하게 채우며 앞선에서 좋은 경기를 했지만 맥더멋과 존슨의 야투가 터지지 않았죠. 데빈 바셀이 벤치에서 포텐을 터뜨리고 있고 콜린스의 가세도 팀의 힘이지만 플레이오프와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베테랑 트위너인 테디 영과 데릭 화이트는 팀을 떠났는데 반대급부로 온 드라기치가 buyout 될 것으로 보이고 보스턴으로부터 받은 자원들은 전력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애틀의 승리를 봅니다. 홈의 이점은 차치하더라도 동부 원정에 떠나 지쳐있는 세난을 에너지 레벨로 압도할 수 있습니다. 머레이는 올스타전에서 만날 트레 영을 거칠게 압박하겠지만 맥더멋과 존슨의 손끝이 차갑게 식어있기에 득점 쟁탈전에서 애틀을 따라가기 어렵죠. 퍼틀 외에 빅 맨 수비수가 없는 세난의 벤치 구간을 폭격할 갈리나리와 오콩우 등 애틀 벤치 빅 맨의 활약도 기대할 만합니다. 다음은 시카고와 미네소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는 밀워키의 반경기 차로 뒤지며 디비전 이 위이자 동부 삼 위로 떨어졌는데요. 그래도 샬럿 원정에서 승리하며 상승세를 탈 분위기를 만들었죠. 라빈과 드로잔은 최근 두 경기에서 각각 평득 삼십 점 이상을 찍고 있고 부세비치는 수비 리바운드 장악 이외에도 탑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미네소타는 세크 원정 이 연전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는데요. 첫 경기에서는 대승을 거뒀지만 다음 일정에서는 사보니스에 고전하며 패했습니다. 그래도 일 승만 더하면 리그 삼십 승 고지를 밟을 수 있기에 최근 몇 년과는 다른 모습이죠. 타운스와 에드워즈의 다이나믹 듀오가 좋은 경기력을 꾸준히 유지 중이고 비즐리가 벤치에서 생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네소타 풀헨을 가져갑니다. 시카고의 홈 경기력이 빼어나고 드로잔과 라빈의 올스타 듀오가 있지만 미네소타는 반더빌트를 중심으로 수비력이 준수하고 사이즈가 월등한 수비 매치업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타운스가 부세비치를 골밑에서 끌어낼 수 있기에 러셀과 에드워드 등 돌파가 좋은 선수들의 골밑 득점도 기대할 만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타와 올랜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는 골스 상대로 경기 시작과 함께 십삼 점을 연달아 실점하며 패색이 짙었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팀을 정비해 역전에 성공했고 후반을 압도하며 이십육 점 차 대승을 따냈죠. 고베어의 부상으로 인해 아주부이케와 화이트사이드 등 벤치 자원들이 센터 로테이션을 돌고 있는데 이십 점 이십이 리바운드를 합작하며 골스 골밑을 초토화했습니다. 올랜도는 포틀 원정에서 승리하며 연승을 노리고 있는데요. 리드하고 있는 경기에서도 상대의 추격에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포틀전에서는 클러치 매조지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베테랑 가드 해리스가 로스의 부진을 벤치에서 씻어주고 있고 카터와 바그너가 꾸준한 모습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부상당한 석스는 결장 확률이 높습니다. 유타의 승리를 봅니다. 올랜도도 최근 개선된 경기력으로 고춧가루 부대 역할을 하고 있긴 하지만 솔리드한 유타를 넘어서긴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석스의 부상으로 인해 해리스 외에 락다운 디펜더가 없기에 미첼과 보그다노비치 쌍포를 가동할 유타의 외곽을 제어할 수 없죠. 화이트사이드와 클렉슨이 이끄는 벤치에 뉴얼 출신 워커가 합류했기에 벤치는 리그 최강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는 유타가 연승을 더 늘릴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